안녕하십니까. 오늘 Algebra two and Pre-Calculus 어, 챕터 팔부터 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교재 미국 고교 수학 완성 어, 페이지 백칠십구를 보시면 거기 챕터 팔 Quadratic Equation이라는 그 챕터부터 저희가 시작을 할 텐데요. 어, 이 부분은 한국 학생들에게는 굉장히 그 친숙하고 많이 학생들이 훈련이 돼 있는 부분이라고 제가 생각을 하는데 어, 미국에서 공부를 하셨거나 미국에서 처음부터 어, quadratic formula를 공부를 하셨고 quadratic equation 어, 이 차 함수죠. 저희 나라 말로 이 부분을 공부하신 부분들은 분들은 공부를 조금 많이 하시고 연습을 하셔서 완전히 이게 익숙하게 딱 보시면 탁탁탁탁 나올 수 있게 그렇게 좀 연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저희 나라에서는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이제 이게 연결되는 부분이 quadratic formula라는 거를 같이 공부를 하셔야 되는데 어, quadratic formula는 저희 나라에는 어, number 원과 number 투가 있죠. 제일 근의 공식, 제이 근의 공식 이렇게 두 개를 나눠서 공부를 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요. 미국에서는 어, 제이 근의 공식 같은 것을 다루는 그 교재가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 다 SAT 원이나 SAT 투나 뭐 학교에서 공부를 하셔도 어, 근의 공식, quadratic formula 하나만 갖고 얘기를 하는데요. 오늘은 이제 기본적으로 말씀을 드리려는 게 quadratic formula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는 게 아니라 이 차 함수에서 그 솔루션을 찾는, 그 zeroes를 찾는, 그 x intercept을 찾는 그런 부분 중에 quadratic formula가 하나 쓰이는 거죠. 예, 전반적으로 quadratic equation 이 차 방정식을 어떻게 푸느냐에 대한 부분을 같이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 quadratic function이다, quadratic equation이다, linear function이다, 뭐 cubic function이다, 이것은 다 지금 polynomial function이라고 그 다항식의 함수, 그 variable이 x로 이제 보통 하나로 표현이 되는 그런 함수들에 있어서 지금 한 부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좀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zeros나 뭐 x-intercept이나 solution이나 answers나 다 같은 의미를 얘기하는 거죠. 어떤 것을 얘기하는 거냐면 x의 value를 찾는 것입니다. function을 제로로 만드는. 예, 조금 이따가 제가 금방 equation을 쓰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페이지 백칠십구에 문제를 같이 보시면서 어, 풀어보시죠. 자, number 원 보시면 equation이 지금 주어졌죠. 자, number 원의 equation은 조금 옆에다가 제가 다시 쓰면 number one, two x minus three의 squared가 제로다. 자, x squared가 나오겠죠. 제가 요거를 expand를 해보면 four x squared에 minus two times two x의 thre의 plus three squared가 제로다. 아, four x squared에 minus twelve x의 plus nine equal to zero다. 자, 원래는 요런 포맷으로 주어지는 경우가 더 많겠죠. 그런데 여기서 x의 value를 찾아라. 요 equation 전체를 makes zero 하는 x가 무엇이냐? 요거를 풀기 위한 단계가 요렇게 가는 게 이제 그 다음 단계가 되겠죠. 근데 문제에서는 아주 친절하게 two x minus three의 squared가 제로다 라고 이미 주어졌기 때문에 two x minus three 요 자체가 제로가 되면 되겠죠. 이게 전체가 제로가 되겠죠. 그럼 x는 뭐냐? three가 넘어가고 two를 divide 하시면 three over two, 요게 솔루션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시면 number two를 보시면 이번에 three x minus five times two x plus three라는 equation이 나와 있는데요. 제가 요 옆에다 써보겠습니다. 자, number two는 지금 두 개의 product로 나와 있는데요. 두 개를 multiply 한 게 제로다. 그런데 three x minus five 하고 또 다른 거는 two x plus three. 자, 보시면 요거하고 요거를 multiply 했는데 three x minus five가 제로가 되던지 or죠. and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two x plus three가 제로가 되면 된다. 그래서 생각을 하시면 three x가 five가 되고 x가 five over three가 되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솔루션이 하나가 나오고 or two x가 뭐가 되면 되죠? negative three가 되면 되죠. 그래서 x는 뭐다? negative three over two가 되면 되겠다. 예, 이렇게 솔루션을 두 개를 찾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삼 번부터 어, 제가 아까 말씀드린 quadratic formula를 쓰시는 학생들이 많으실 텐데 이제 두 가지 더, 서로 다른 방법을 가지고 approach를 해보겠습니다. 자, number three 같은 경우를 보시면 <clears throat> quadratic formula를 쓰실 수도 있고 아니면 completing a square라는 테크닉을 쓰셔도 되겠습니다. 자, number three 문제를 보시면 x squared의 negative eight x plus eighteen이 equal to zero다.
자, completing a square. 여러분이 요 수업을 제가 다른 거를 Algebra 일 수업을 하는 거를 들으셨으면 아마도 공부를 하셨을 텐데 그렇지 않으셨다 할지라도 같이 한번 처음부터 연구를 해보도록 하죠. x squared minus eight x는 negative eighteen, negative eighteen subtract 해주시면 negative eighteen이 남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이 생각을 하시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학교에서 공부를 하실 때 아, middle one의 요 coefficient를 divide by two 해서 square를 해서 both side add 해줘라. 이렇게 할 것이냐, 아니면 x minus one squared는 뭐냐, x minus two squared는 뭐냐, x minus three squared, x minus four squared, 아, x minus four squared는 x squared minus eight x plus sixteen이었다. 요거를 어, experience가 있기 때문에 나는 이걸 기억해서 요걸 쓰겠다 라고 하시거나 아무 문제가 없는데요. 제가 생각을 하기에는 여러분이 요거에 대한 four it out을 하시는 practice가 많이 돼 있으셔서 딱 보는 순간 x squared minus eight x, 어, x squared minus eight x는 supposed to have sixteen 이런 그 insight를 가지고 문제를 푸시는 게 조금 더 바람직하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양쪽에다가 십육을 이제 더해 주시면 이 부분이 바로 factoring이 되겠죠. x 마이너스 사의 squared는 뭐다? negative two다. 아, 그런데 뭔가를 square를 했는데 negative two가 된다. 이거는 real number system에서는 가능하지가 않은 이야기죠. 저번에 저희가 공부를 한 게 imaginary numbers였는데 뭔가를 square를 했을 때 그게 negative가 나온다는 얘기는 i가 나온다고 그랬죠. x 마이너스 이, 아, 죄송합니다. x 마이너스 이가 아니라 여기서 x 마이너스 사는 요 square를 없애주시면 plus minus square root negative two 이렇게 써주실 수가 있고 다시 쓰시면 x 마이너스 사가 plus minus square root two는 separate를 square root i square root two 이렇게 separate를 하셔서 i의 square root two를 multiply 했다라고 바꾸실 수가 있으니까 여기에다가 i square root two 이렇게 써주시면 되고요. 이제 최종적으로 x는 plus four plus four 해주시면 four plus minus i의 square root two가 된다. 자, 이렇게 문제를 해결하시면 문제가 잘 해결이 된 케이스겠습니다. 제가 좀 다른 방법을 가지고 설명을 또 한다고 그랬는데요. 자, 요거는 지금 completing a square라는 테크닉을 써서 지금 문제를 푼 거고요. 지금 저 옆에다가 제가 요번에는 quadratic formula를 쓰는 방법을 가지고 설명을 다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number three의 Equation이 x squared minus eight x plus eighteen equal to 제로였으니까 보시면 a는 뭐다? 일이다. b는 negative eight이다. c는 eighteen이다.